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오팔 원석의 반지. 은은한 빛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착용감이 우수해 일상에서 포인트로 착용하기 좋습니다. 4위입니다. 포롱주얼리 실버925 브릴리언트 오팔 반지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탄생석으로도 좋고 사이즈도 다양해 재구매 의사가 생깁니다. 비즈 반지도 귀엽고 포장도 완벽해요. 3위입니다. 실버925 핑크 오팔 탄생석 오픈링 반지. 특별한 가격인 22,900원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14K goldfilled 오팔 큐빅 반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 28,400원으로 매력적입니다. 할인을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오팔 엣지 다이아 반지 BAN2516은 아름다움과 품질을 갖춘 제품으로 21,000원의 매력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세요.